안녕하세요, 태지쌤입니다. 오늘 살펴볼 로봇은 바로 크립톤이라는 로봇입니다. 크립톤이라는 로봇이 해외에서는 많이 알려져 있는데 국내에서는 아직 덜 알려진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태지쌤이 준비했습니다. 오늘 저와 함께 이 크립톤이라는 로봇에 대해서 샅샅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종이 박스를 제거하면 이렇게 아주 견고한 플라스틱 박스에 담겨져 있습니다. 확실히 일반 로봇 교구에 비해서 럭셔리한 느낌이 듭니다. 일반 로봇 교구가 현대 기아 브랜드라면 이 크립톤은 마치 제네시스 브랜드를 보는 것 같아요. 일단 포장 상태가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플라스틱 박스의 뚜껑을 딱 제거를 하면 이렇게 이 플라스틱 박스에 들어있는 이 부품에 대한 리스트가 쭉 한눈에 보기 좋게 나와 있습니다. 이 개수가 몇 개인지 아세요? 무려 1122개입니다. 예, 대단하죠? 제가 직접 세보진 않았는데 1122개가 들어있다고 합니다. 대단합니다. 왼쪽에 WER이라고 되어 있는 것은 World Educational Robot Contest라는 국제적인 로봇 대회에 이 로봇이 사용된다는 것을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걸 제거하면 이제 지금부터 이제 부품들이 들어있는데요. 유저 매뉴얼이 들어있는데요. 유저 매뉴얼에는 기본적인 컨트롤러 사용법 같은 것들이 담겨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도 굉장히 이 플라스틱으로 견고하게 칸 같은 것도 잘 나눠져 있고, 부품도 일일이 다 이렇게 비닐로 포장이 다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걸 제거하면 이 밑에 또 이렇게 어마어마한, 와, 정말 대단하지 않습니까? 네. 이 어마어마한 부품들이 들어있습니다. 이걸로 총 50개 정도의 로봇을 만들 수가 있죠. 지금부터 크립톤 로봇의 전자부품에 대해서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보시는 건 컨트롤러입니다. 사람으로 말하면 뇌라고 할 수가 있죠. 위에 보시면 여기 구멍이 하나가 나 있어요. 얼핏 보면 이거 불량 아니야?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전혀 불량이 아니고요. 마이크예요. 근데 여기에 MIC라고 새겨져 있으면 좋은데 그게 없으니까 얼핏 봤을 땐 불량처럼 보이는데 마이크입니다. 그 위에는 모터를 꽂을 수 있도록 A부터 D까지 있고요. 왼쪽에는 센서를 꽂을 수 있도록 1번부터 4번까지 되어 있습니다. 전면부에는 요게 놀랍게도 터치스크린입니다. 이제 스마트폰이 아닌 로봇에도 터치스크린이 이제 들어오는 시대가 됐네요. 교육용 로봇에도요. 그 다음에 이거는 홈 버튼이고, 오른쪽에는 5번, 6번, 7번 여기도 센서를 꽂을 수 있고, 여기는 자세히 보시면 캠이라고 써 있어요. 그래서 여기다가는 카메라를 연결할 수가 있습니다. 혹은 PC와 USB 케이블을 연결할 때 사용하기도 하고요. 하단을 보시면 여기 또 구멍이 있네요. 네, 이거는 마이크는 아니고 이건 스피커입니다. 스피커라서 양쪽에 이제 구멍이 뚫려 있고요. 가운데는 충전 포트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보이진 않지만 내장되어 있는 센서로는 나침반이나 자이로 센서가 내장되어 있습니다. 후면부를 보시면 이게 뭐냐면 배터리예요.
이런 방식입니다. 그래서 따로 건전지를 구입하지 않아도 되는 건 장점이고, 또 기존 로봇과학은 좀 이런 방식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도 잘 끊어지고요. 이 부분도 굉장히 단선이 잘 돼요. 그런데 이런 방식의 배터리 채용은 이런 배터리의 단선을 최소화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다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건 모터입니다. 왼쪽도 모터고 오른쪽도 모터입니다. 그래서 왼쪽은 큰 모터, 오른쪽은 작은 모터죠. 큰 모터는 2개가 들어있고요. 작은 모터는 총 3개가 들어있습니다. 왼쪽에 보이는 건 grayscale 센서입니다. Grayscale을 다른 말로 무채색 스케일이라고도 하죠. 무채색은 흰색, 회색, 검은색처럼 채도는 없고 명도만 있는 색상을 무채색이라고 하는데요. 이게 7개나 들어있습니다. 오른쪽은 얼핏 보면 똑같은 센서 아닌가요? 라고 볼 수 있는데 오른쪽은 컬러 센서입니다. 생김새가 굉장히 비슷해요. 그래서 자세히 봐야만 grayscale 센서와 컬러 센서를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 컬러 센서는 참고로 하나 들어있습니다. 이거는 터치 센서입니다. 터치 센서는 2개가 들어있습니다. 현재 보시는 게 바로 카메라입니다. 자세히 보면 여기 카메라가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ultrasonic 센서인데요. 총 2개가 들어있습니다. 제가 예전에 소개해드린 적이 있는데 어디서 소개해드렸냐면 말랑말랑 코딩여행 레벨 4에서 ultrasonic 센서가 들어있었는데요. 다른 말로 이제 초음파 센서라고도 하죠. 크립톤 로봇에는 총 2개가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배터리가 1개가 아닌 2개가 제공이 되어서 하나를 사용하다가 방전이 되었을 때 다른 걸로 교체할 수 있도록 구성해 놓은 점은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용량은 1500mAh입니다. 현재 보시는 건 충전기인데요. 충전기는 조금 아쉬운 점이 있습니다. 이게 주로 해외 시장 타겟이다 보니까 해외에서 많이 사용되는 방식이 지금 채택되어 있습니다. 국내에서는 이렇게 생긴 거 사용 안 하잖아요. 그래서 이걸 제대로 활용하려면 돼지코, 일명 돼지코라고 불리는 어댑터가 있어야만 이 충전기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은 조금 아쉽고요. 혹시라도 차후에 국내 사용자들을 위해서 이 부분을 개선을 해주거나 아니면 어댑터를 같이 제공해주거나 이렇게 하면 좋겠죠. 왜냐하면 어댑터가 비싸진 않아요. 500원 정도 하는데 배송비가 있으니까 배송비가 더 많이 들어요. 구하기도 쉽지 않고. 그러니까 이 부분은 좀 충전기는 개선을 해줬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그러면 센서와 컨트롤러를 어떻게 연결할까요? 바로 이겁니다. 이 선을 이용해서 센서와 컨트롤러를 연결을 해주는 거죠.
이 선을 보시면 굉장히 견고해요. 견고하다 보니까 아까 제가 배터리 단선도 지적을 했지만 배터리뿐만 아니라 일반 저가형 교육용 로봇 같은 경우에 센서의 단선도 굉장히 큰 문제거든요. 수업하다 보면. 그런데 이 경우에는 보면 굉장히 견고하게 되어 있어서 단선의 위험이 굉장히 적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연결 방식 측면에서는 독특하게 육면에 대해서 연결이 가능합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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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위에서도 연결이 가능하고 아래 방향에서도 연결이 가능하죠. 육면 연결이 가능하다라는 거. 이렇게 되면 훨씬 더 다양한 모델을 만들 수가 있겠죠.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이것도 여기다 끼울 수도 있고 이쪽 방향으로도 끼울 수도 있고 이쪽 방향으로도 끼울 수도 있고 다양한 면에 대해서 연결이 가능하다라는 게 크립톤 로봇의 장점이라고 보여집니다. 이건 기어를 모아본 건데요. 기어를 보시면 굉장히 다양한 크기의 기어들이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상으로 오늘은 크립톤 로봇의 구성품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크립톤 로봇을 하나씩 만들어가면서 추가 영상이 올라올 예정이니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